자, 이번엔 직선의 방정식에서 배워볼게. 자, 기울기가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 일 번 기울기가 m이고 y절편이 n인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x 더하기 n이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 자, 근데 고등학교 때부터는 이 번이 더 중요해져. 중학교 때는 일 번이 더 중요했지만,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요 이 번 음, 엄청 중요한 거 읽어보자. 뭔지. 기울기가 m이고 y절편이 아니라 임의의 점 하나를 줘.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걔를 구하는 공식이 이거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증명을 해야겠지. 자, 일단 우리 아직까지는 중학교 때 배웠던 거밖에 모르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가 m이라고 했으니까 y는 mx 더하기 y절편 모르니까 n이라고 쓰는 거지. 자, 근데 이 직선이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니까 대입해서 성립해야겠지. 그래서 와이 원은 엠엑스 원 더하기 n이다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n은 와이 원 빼기 엠엑스 원이 되겠지. 이 식을 다시 여기 n에다가 대입해보면 y는 mx 더하기 와이 원 빼기 엠엑스 원이 되겠고, 이 와이 원 좌변을 이항시키면 y 빼기 와이 원은 이거 m을 못 거니까 m에 x 빼기 엑스 원이 되겠다. 이렇게 해서 공식이 증명되는 거야. 자, 증명했으니까 이제 뭐 해야겠어? 외워야겠지. 그래서 꼭 암기를 한다. 너무 중요해. 이 공식은 꼭 알아, 암기해야 돼. 자, 참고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고 x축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와이 원이고 y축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x는 엑스 원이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고. 삼 번 직선이 x축의 양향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일 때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라고 한다. 역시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고, 탄젠트 값 잊어버린 사람은 다시 이 표를 보면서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삼이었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 자, 이제 넘어가 문제 풀어보자. 육십일 번에 일 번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어. 자, 이런 놈은 그래프를 그려주는 게 제일 좋아. 그래서 일 콤마 이 대충 이쯤에 있을 거니까 찍어놓고 x축의 평행한 직선을 구해라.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지. 그러면 이 그래프는 모든 점이 y가 이인 점들이지. 그래서 y는 이라고 적어주면 되겠다. 자, 삼 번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삼인 직선을 구해라 라고 했어. 그럼 얘는 기본이지. y는 x 더하기 삼 이렇게 좀 되는 거지.
자, 이번엔 오 번. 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기울기가 이이면서 점 이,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와이 원은 기울기 m에 x 빼기 엑스 원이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y는 이 엑스 빼기 일 이렇게 답이, 답이 나오겠지. 자, 이번 육십이 번. 육십이 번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찾아라는 문제지. 즉, 기울기는 탄젠트 육십 도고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이 되겠지. 그럼 이제 기울기 알았고 점 알았으니까 y 빼기 와이 원은 기울기 m에 x 빼기 엑스 원이다. 그래서 이식 정리해보면 y는 루트 삼 엑스 빼기 사가 정답이 되겠다. 개념 체크. 기울기가 m이고 y절편이 n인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x 더하기 n이다. 이 번 기울기가 m이고 y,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와이 원은 m의 x 빼기 엑스 원이다. 자, 이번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했어. 자, 두 점이 주어지면 두 점 가지고 기울기 구할 수 있지. 음, 그리고 점 하나 있으니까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일도 아니겠고, 만약 이 두 점의 x좌표가 똑같다면 그러면 엑스 원하고 엑스 투 똑같으니까 점을 찍어봤을 때 직선이 이런 식으로 y축과 평행하게 생기겠지. 그럴 때는 그 직선에 맞게끔 정답을 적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음, 문제를 풀면서 이 개념들을 확인해 보자고. 육십사 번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했어. 그러면 기울기를 구해야겠지. 그래서 기울기는 x 빼기 엑스 원분의 y 빼기 와이 원이니까 계산해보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점은 뭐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쓰면 되겠지. 그래서 y 빼기 와이 원은 m의 x 빼기 엑스 원이다. 이렇게 해주면 정답이 되겠다. 육십오 번 역시 두 점이 나와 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기울기 구한다 생각해 볼 수 있겠지. 기울기를 그냥 구하려고 생각해 보면 칠 빼기 칠분의 빼기 삼 빼기 이, 그럼 분모가 얼마가 돼버려? 영이 되겠지. 이런 숫자 있어 없어? 없거든. 그러니까 아, 이거 기울기 구하는 문제가 아니겠네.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자 라고 생각해보고 이 점들을 찍어보면 칠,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겠고 또 칠, 이 이렇게 있겠고, 그 두 점을 연결해 보면 이러한 y축과 평행한 직선이 생기겠고, 이 점을 식으로 써보면 x는 칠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x는 칠이 되겠다. 이렇게. 개념체크 육십육 번. 두 점, 두 점이 주어지면 기울기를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기울기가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 되겠고, 그 다음 나머지는 한 점 아무거나 가지고 했, 하면 되니까 기울기는 이거고 점은 요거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구해보면 y 빼기 와이 원은 m에 x 빼기 엑스 원이다. 이렇게 해주면 완성이 되겠지. 십육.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했어. x절편이 a라고 하고 y절편이 b라고 하면 결국에는 a, 영하고 영, b를 직선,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지. 그럼 해, 계산해보자고. 일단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a 빼기 영분의 영 빼기 b 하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a분의 bx, 얘는 y절편이 나와 있으니까 굳이 음, 공식 딴 거 쓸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뒤에다 더하기 b 해주면 끝이야. 자, 일단 이게 끝인데 이 식을 내가 요 형태가 되게끔 변형, 변형하자는 거야. 그러면 일단 이거 좌변을 넘겨주고 양변을 b로 나눠줘. 그러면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일이 되겠지. 그러면 요게 바로 어, 이 문제에 나온 형태가 되겠지. 자, 그래서 이 형태가 있는데 이 공식은 사실은 외우지 않아도 문제 푸는 데는 지장 없지만 이 형태의 식 모양이 좀 중요하게 쓰이는 문제들이 있어. 그래서 얘는 우리가 암기를 하자라는 거야. 음, 요거는 좀 외워놓자고. 이 형태가 중요하게 쓰이는 문제들이 있거든. 그래서 요건 외워놓자. 이제 문제 풀어보자. 육십칠 번. x절편이 삼이고 y절편이 오인 직선의 방정식 구하시오라고 했어. 그러면 이 정도는 공식은 외워놓으라고. 근데 만약 공식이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그냥 풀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결국에 삼, 영하고 영, 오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겠고, y절편은 오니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엑스 더하기 오로 해주면 되겠다.
육십팔 번 문제. 다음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지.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이때 자, 앞으로 이런 그래프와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좌표를 표시하는 게 중요해. 음. 중학교 때부터 선생님이랑 공부했던 사람들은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을 내용일 것이고, 지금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랑 처음 배운 사람도 반드시 기억하도록 해. 선생님이 중학생들, 중학생들부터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라는 얘기는 어, 그때부터 중요했었고 지금도 중요하다는 이야기야. 그리고 앞으로도 중요해. 계속 중요해. 그래서 수능 보는 그날까지 중요해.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야. 알겠어? 중요한 개념이야. 그러면 무슨 얘기냐? 이 점의 좌표 무조건 표시해야 한다는 거야. 얘는 지금 표시가 돼 있고, 그러면은 좌표 표시해야 되는데 x절편을 구하려면 결국에는 이 식에 y에다가 영을 대입해야겠지. y 영 대입해보면 이엑스는 k니까 x는 이분의 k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k가 되겠다라는 거지. 됐어? 자, 그렇게 좌표를 표시하고 나니까 이 넓이를 구하는데 우리가 길이들이 표현이 가능해지지. 자, 밑변의 길이는 이분의 k고 높이는 뭐야? 삼분의 k지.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한 값이 십이다. 정리해주면 k제곱은 일이다. k는 뿔마 일인데 양수니까 플러스 일이 답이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풀리는 거지. 결국에 좌표를 표시하고 나니까 문제가 풀렸던 거야. 개념 체크 육십구 번. X절편이 A이고 Y절편이 B인 직선의 방정식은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일이라는 공식이 있다. 이 정도는 그래도 기억을 해자고. 십칠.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을 조건을 구해라 라고 했어. 자, 만약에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지 않다면 이런 식으로 꺾이겠지. 즉, 이 구간에서의 기울기랑 이 구간에서의 기울기가 다를 거라고. 반대로 세 점이 일직선, 일직선 위에 있다면 결국에는 이 구간에서의 기울기랑 이 구간에서의 기울기 또는 이렇게 구한 기울기가 같겠지. 그래서 결국에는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다라는 개념은 우리가 기울기로 접근할 것이고, 에이비를 연결한 기울기나 비씨를 연결한 기울기나 에이씨를 연결한 기울기나 다 같을 거다. 그런 얘기야. 문제에 적용해 보자고.
칠십 번 세 점이 일선 위에 있을 때 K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그러면 굳이 세 개까지 다 할 필요 없거든. 두 개만. 그래서 직선 에이비 기울기랑 직선 에이씨 길이 구하고 그 두 개를 서로 같다라고 하겠다는 거야. 그럼 직선 에이비 기울기 구해보면 일이 나올 거고, 직선 에이씨 길이 구해보면 사 빼기 일분의 K 빼기 이가 되겠지. 그래서 삼분의 K 빼기 이인데 이 둘이 같아야 되니까 즉 삼분의 K 빼기 이가 일이 돼야겠고, 그러면 K 빼기 이가 삼이 돼야겠고, K는 오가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칠십일 번 다음 세 점 에이비씨가 한 직선 L 위에 있을 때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한 직선이 있으니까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랑 직선 에이씨의 기울기가 같아야겠지. 그래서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는 A 빼기 일분의 오 빼기 삼이 되겠고, 그리고 직선 에이씨의 기울기는 삼 빼기 일분의 이에이 더하기 삼 빼기 삼이 되겠고, 계산해보면 A 빼기 일분의 이는 A가 되겠지. 그러면 분모 곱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A 빼기 이는 영 되겠고, A 값은 빼기 일하고 이가 되겠다. 그 중에 영보다 큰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A는 이가 되겠고, A에 이를 대입해보면 직선의 기울기는 이가 되겠고, 그리고 일 콤마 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이이면서 일 콤마 삼을 지난 직선 구해주면 답이 되겠지. 개념 체크. 세 점 에이비씨가 일선에 있다고 했으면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나 직선 비씨의 기울기나 직선 에이씨의 기울기나 다 같아야겠다 그런 거지. 자, 이번엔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한 꼭지점 A를 지나면서 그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은 대변인 비씨의 중점을 지나게 해주면 되겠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삼각형 두 개가 생기겠지. 그럼 왼쪽 삼각형하고 오른쪽 삼각형 넓이는 똑같다라는 거지. 이 번 직사각형 넓이를 이등분하고 싶대. 그때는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게끔 해주면 음, 사각형 넓이가 이등분 된다는 거야. 자, 사각형을 그려보자. 그러면 대각선의 교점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 삼각형 넓이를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을 통해서 이등분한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증명해 보자고. <clears throat> 일단 얘랑 얘랑 넓이 똑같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삼각형을 비교해 볼 텐데, 일단 직사각형은 평행사변이니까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겠지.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을 거고, 그 다음에 평행선이니까 이 각하고 이 각 같을 거고, 이거 이거 맞꼭지가 똑같지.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지. 그러니까 넓이가 똑같겠지. 됐어? 그래서 어 얘랑 얘랑 넓이 똑같고, 그 다음에 아까 이 위쪽 삼각형과 아래쪽 삼각형 넓이 똑같아야 되니까 어, 이 둘이 또 똑같아야지만 두 개가 서로 같아지겠지. 그래서 두 개 넓이는 별표 별표로 할 수 있겠고, 그 상태에서 다시 왼쪽 것과 오른쪽 걸 비교해보면 왼쪽 거는 별 하나, 동그라미 하나, 세모 하나고, 오른쪽도 역시 별 하나, 동그라미 하나, 세모 하나로 넓이가 같아지겠지. 됐어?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의 중점을 지난 직선은 무조건 그 직사각형 넓이를 이등분하겠다는 거야. 그렇다면 두 직사각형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하고 싶으면 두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을 동시에 지나주면 되겠지. 알겠어? 이렇게. 자, 문제 풀면서 확인해보자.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 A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점 A를 지나면서 점 A는 영 콤마 사가 되겠고, B는 사 콤마 일, C는 일 콤마 사가 되겠고, 그럼 직선은 이 비씨의 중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가야겠지. 그러면 비씨의 중점은 이분의 오, 이분의 오지. 그럼 결국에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기울기 구해주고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겠지. 칠십사 번 직선이 이렇게 있대. 자, 일단 이 직선을 보자마자 음, x절편은 A, 이이고 y절편은 사구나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고 여기는 사가 되겠고, 그리고서 이 직선과 x축, y축 둘러싸인 넓이를 y는 엠엑스가 이등분 하겠대. 자, 그러면 결국에는 그래프 문제지.
그래프 문제 뭘 표시해야 된다? 좌표 표시해야 된다고 했었지. 근데 지금 웬만한 좌표는 다 표시, 표시가 돼 있는데 어디가 표시가 안 돼 있어? 바로 이 점의 좌표가 표시가 안 돼 있지. 그래서 이 점을 구할 텐데 넓이를 이동하려면 결국에는 이 A와 B의 중점을 지나겠지. 그래서 이 중점은 일, 이가 되겠지. 그래서 y는 엠엑스는 일, 이를 지나야겠다라는 거. 그래서 계산해주면 m값이 이가 나오겠지. 개념 체크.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한 꼭지점 A를 지나면서 그 넓이를 이등분한 직선은 대변인 비씨의 중점을 지나면 된다. 직사각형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직선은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야겠다. 두 직사각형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한 직선은 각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을 동시에 지나야겠다. 자, 계수의 부호와 직선의 개형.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y로 정리를 한 다음에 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기울기고 그 다음 마이너스 b분의 c가 y절편이니까 이 각각의 부호를 보면 우리가 직선의 개형을 그릴 수 있겠다라는 거지. 어, 문제 풀면서 확인해보자. 에이비씨 부호가 다음과 같을 때 직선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라고 했어. 일단 이 식 y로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a분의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는 양수가 되겠고 또 마이너스 b분의 c는 음수가 되겠지. 그러면 기울기 양수이면서 y절편이 음수인 직선은 이 형태가 되겠지. 보니까 얘는 어디를 안 지나고 있어? 이 사분면 안 지나고 있지. 그래서 얘는 이 사분면 안 지난다 라고 하겠다는 거지. 칠십칠 번. 다음 조건에 알맞은 직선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의 개형을 보기에서 골라라 라고 했어. 자, 일 번. 일단 이 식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 얘기는 지금 A랑 B랑 부호 다르고 B랑 C랑 부호 다르다는 얘기지. 그 얘기는 A랑 C랑은 부호가 같고 B랑은 A도 다르고 C도 다르다는 거지. 이렇게 얘기는 서로가 부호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B분의 A는 음수일 텐데 마이너스 B분의 A는 양수가 되겠고 B분의 C도 음수일 텐데 마이너스 B분의 C는 양수가 되겠지. 그럼 둘 다 양수인 직선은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이 그려지겠지.
그래서 얘는 결국엔 사사분면을 안 지나겠지. 아. 보기 찾아보겠으니까 얘랑 똑같은 그림은 바로 기역이지. 그래서 기역이 답이 되는 거야. 자, 이 번은 에이비는 양수고 비씨는 영이라고 했지. 여기서 보니까 일단 B는 영이 아니지. 근데 비씨는 영이니까 C가 무조건 영이 돼야겠지. 그래서 Y는 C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만 남겠지. 근데 에이비 양수니까 B분의 A도 양수겠고 그 앞에 빼기 있으니까 결국엔 기울기가 음수가 되겠지. 기울기 음수이면서 원점을 지난 직선이니까 이렇게 그림 그려지겠지. 그래서 얘는 보기에서 미음에 해당하겠지. 칠십팔 번. 음. 지금 에이엑스 더하기 비엑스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데, 보니까 기울기 영보다 크고 y절편 영보다 크지. 그래서 에이비는 음수고 또 비씨도 음수라는 성질을 알겠고, 그리고 에이비도 음수고 비씨도 음수니까 에이씨는 양수가 돼야겠지. 됐어? 자, 한편 씨엑스 더하기 에이와이 더하기 비는 영을 또 풀어보라 했으니까 y로 정리해줘야겠지. 근데 아까 에이씨가 양수였으니까 마이너스 에이분의 씨는 음수고 또 y절편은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기울기 음수고 y절편 양수인 직선은 이런 형태가 되겠고, 이 형태랑 똑같은 건 바로 니은에 있겠지. 그래서 답은 니은이 되겠다라는 거야. 자, 개념 체크. 직선의 방정식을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의 꼴로 변경한 다음에 기울기 마이너스 b분의 a와 y절편 마이너스 b분의 c의 부호를 가지고 우리가 결정을 하겠다라는 거야.